기호 일 번 부평국 후보 백육 표, 기호 이 번 송승천 후보 구십이 표, 무효표 없습니다. 개 백구십팔 표입니다. 후보자 부평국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실시한 제삼십칠 대 제주특별자치도 체육회장 선거 개표 결과 백육 표를 득표하였기에 당선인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아이고, 이거 언제 사냐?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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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아이고, 이거. 고생, 고생했어. 아이고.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제주특별자치도 체육회 선거관리위원회장 위원장. 강 회장.
잠깐만요.
예, 계속해서
제주 체육이 하나가 되는 그런 길을 꼭 만들어 놓겠습니다. 제가 항상 약속했듯이 재정 하, 에, 자립도 확보를 위한 노력을 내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또 제주도 체육을 사랑하는 우리 체육인 가족 여러분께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제가 일을 하겠습니다. 또한 제가 선거인들 만나다 보니까 항상 하는 얘기가 좀, 예, 체육회를 위해서 서로 힘을 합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약속 지켜드리겠습니다. 확실히 겸허한 마음으로 낮은 자세로 우리 제주 체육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 선거에 따른 투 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